구월 이일 박서진 길 선포식 이후에 예, 다시 예, 서진이네 건어물 한번 와봤습니다. 예. 예, 주차장은 크게 이제 확장이 돼 가지고 예, 편안하게 주차할 수가 있고요. 예. 예, 오늘은 화요일이라서 예, 어, 휴무는 아니고요. 매주 월요일 휴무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박서진길 종점, 예, 실안 노을길 삼분영 소공원, 예, 박서진네 건어물, 예, 공원이 이제 새롭게 조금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단장하면서 예, 정자 같은 건 없애고 새로 이제 또 현대식으로 예, 구조물을 설치했네요. 앉아서 쉬게끔. 저 현대식, 현대식으로 예, 의자, 의자 겸 해가지고 커피잔 같은데요. 커피잔. 커피잔처럼 해가지고 저기도 이제 커피잔처럼 해가지고 있고, 음. 여기도 커피잔, 커피, 커피 테마 공원인가요? 커피잔 여기가 있고, 예, 가게 앞에 바로 삼천포 앞바다 보이는데요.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 가지고 예, 맑게 보이지는 않고요. 예, 좀 흐리게 보이네요. 대형 버스, 버스들이 간간히 이렇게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일인데도. 예. 이제 현대적으로 이렇게 공원을 정비를 좀 하고 있네요. 예. 예, 박서진, 서진이 건어물 들어오니까 옆에 예, 가게도 재단장을 하는 것 같네요. 이제 이웃이 좋은 이웃이 들어오니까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같이 보조를 맞춰가지고 멋진 명소로 만들고자 하는 그런 어, 분위기가 지금 잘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공원, 공원에 사천시 관광 안내도, 관광 안내도가 있네요. 예. 어, 여기 삼천포항, 예, 삼천포항 공영주차장에서, 예, 요쯤 될 것 같은데, 요래 가지고, 예, 수협회센터 해가지고 유람선 선착장, 대방진 굴항, 대교공원, 실안, 현위치 되어 있는 데가 이제 그 서진이네 건어물이죠. 예. 예, 박서진길. 예, 예. 자, 그래서 박서진 가수 원래, 예, 태어난, 태어났는지 뭐 확실하지 않지만 하여튼 원래 어릴 때 있던 곳이 신도라 그러던데요. 예, 여기 저 삼천포 대교, 예, 넉도대교, 예, 넉도, 예, 위에 있네요. 좌측 상단에 신도 해가지고, 예, 그것도 죽방렴이 하나 있는데요. 예, 거기서 지금 태어난 것 같고, 우측으로, 예, 북쪽으로 보면은 북동쪽으로 위에 지금 현재 서진이 건어물 있네요. 서진이 그래서 남서쪽으로 밑으로, 예, 신도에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창선 삼천포대교 옆에 넉도, 중간 넉도가 있는데 그 넉도, 예, 좌측에, 예, 신도라고 있네요. 자, 서진이 건어물, 예, 도로 건너편에 있는 대형 주차장, 예, 대형 주차장, 예, 이렇게 나오면은, 예, 도로에, 예, 반사경이 있고요. 예, 오른쪽에 공원이 있고 소공원이 있고요. 예, 서진이네 건어물 있습니다. 예, 박서진길, 예, 표식이, 이정표 표식이 있고요. 예, 지금 도로, 서진이 건어물 도로 바, 바로 건너편에, 예, 아주 여유롭게, 예, 이 차선 정도 되게끔, 예, 주차장, 예, 설치가 완료됐고요. 아, 좀 멀리서 또 관광버스 왔네요. 대구에서 온 것 같은데요. 관광버스 한 대 와가지고 서진이 건어물 들렸다가, 예, 가고 있습니다. 자, 서진이 건어물 오랜만에 또 한번 들려가지고 필요한 물건도 좀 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벽화가 있고요. 또 해안관광로 백칠십육 번 또 어떻게 조금 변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조금 한가한 편이네요.
아니, 명절 돼봐야 한다. 아, 안 오고 또
아, 여기서 직접 꾸밀 수도 있는 것 같네요.
만날 수 있다. 아, 날씨 진짜 좋네, 지금은. 뭐 조금만. 아, 무겁다.
새우,
그래도 품질이 잘 좋아가지고.
꼴뚜기,
진미채 하나 사가지. 나 진미채 말고 나 이거 살게, 사갈래.
진미채,
뭐 아기포. 그래, 나 진미채보다 뭐 이거 갈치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땅콩, 땅콩도 있네. 땅콩, 땅콩 저기 있었나? 땅콩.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명태, 까자 같은 것도 있다야.
그거
티가,
한
티가.
지가 푸어티가, 명태 껍질 티가,
됩니다. 나는 끝.
땅콩, 땅콩, 심심풀이 땅콩 한 개 사 먹어야 되겠네.
아, 집에 있는 건 있네, 여기.
오, 오징어 해시볼도 있고 <laughs> 좀 종류가 좀 많이 좀 변, 변화가 된 것 같은데.
동전 지포는 안 보입니다. 동전 지포가 안 보여요.
나도 아기포 하나 사보자. 어, 그거 맛있다.
아, 동전지포 여기 있습니다.
짭조름한 거. 나는 그거 이거야?
동룡지포, 동, 동룡지포 없을 수가 없지요.
아니, 나 이거 아니, 그거 말고.
네, 동전지포 여기 있습니다.
만 삼천 원짜리.
맥반석 오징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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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예.
야, 고속도로 휴게실
나, 나
아, 그, 저 명품 곱창
완전 그건데요.
네.
김.
네, 명품.
저 곱창 맛이 나나요?
뭐, 한 개
어, 뭐 곱창보다 훨씬 맛이 있습니다. 좀 바삭바삭하게.
계산 같이 가요?
예.
동전지포,
그러면 따로 가나요?
아니요. 집은 따로 가게 가요.
아니, 아니, 따로 열까요?
어,
아니요. 꽁치 애기야지.
황태채,
제 거 아니라서 괜찮아요.
어머, 안 돼.
동생 거라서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동생 거요?
네. 부잣집 되게 해줘야지.
어, 멸치 또 있습니다.
우리 멀리서 네 시간 걸리고 어디?
멸치 종류별로 아주 세밀한 지리 멸치, 볶음 멸치, 중멸치, 대멸치.
주진 가까워서 어떻게 되는데요? 사천, 사천.
누나예요.
아, 일단
아니요. 친누나?
큰 누나하고 태어나서
마요네즈도 있고 바로 먹을 수 있게끔 마요네즈, 고추장.
형제만 아, 그렇구나.
어,
그래도
어.
근데 한 군데다 못 뭐.
그러면은 일단은 차에서 먹을, 어, 차에서 먹을 땅콩,
그래도 그냥 맛보기 해주세요.
아끼라고 했어.
땅콩 일단 한 개 사고,
우리 세 번째
응?
그래요?
오징어 해시볼, 오징어 해시볼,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열정이
어, 냉장실에 이제 또 있는 죽방멸치, 삼천포 지포도 있고요. 어,
요즘 좀 아주 안 올라가 보셨겠네요.
대구 알포, 아, 대구 알포도 좋은데요.
아, 맞네. 어제 저희가
술안주로 참 좋은데요. 한치도 있고.
아, 다시 해놨어요?
어, 인스타 안 보셨어요?
전에 먹었던
아,
동전지포, 동전지포.
물을 들여가지고.
아, 못 봤어요.
아, 지금 동지포인데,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아구포를 한번 먹어볼까요? 아구포. 아구포를 한번 먹어볼게요.